안녕하세요. 오늘은 평택시민 인식개선 캠페인 안전식사편을 소개하려고 해요. 총 9가지 수칙이 있는데요. 그중 몇 가지만 픽해봤어요. 첫 번째, 음식점이나 카페 등에 머무르는 시간을 최소화해주세요. 두 번째, 가능하다면 포장 음식을 이용해주세요. 세 번째, 음식은 각자 접시에 덜어서 드세요. 네 번째, 술잔은 돌리지 말아주세요. 모두를 위한 안전식사 수칙 꼭 지켜주세요. 그럼 이번 주 평순픽 어떤 소식이 기다리고 있는지 함께 볼까요? 전국 16개 지자체로 구성된 군소음 피해 보상 및 주민지원을 위한 지방자치단체협의회는 21일 국회의원 회관 대회의실에서 공청회를 진행했어요. 전국에서 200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군소음 보상에 대한 주민들의 뜨거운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번 공청회는 민간공항의 소음 피해에 대한 정당한 주민 보상과 지원을 위해 마련됐는데요. 공청회에 참석한 주민들은 공동성명서 낭독을 하고 소음 피해에 대한 정당한 보상을 요구하는 서명부를 작성했어요. 서명부는 평택시에서 대표로 국방부에 전달할 예정이에요. 정장선 시장은 23일 여름철 풍수해 예방을 위해 유천배수 펌프장 증설 현장과 승조소 하천 정비 현장을 점검했어요. 유천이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정비사업 등에 대한 보고를 받고 공사장 주변과 배수펌프장 시설물 관리 실태를 살폈는데요. 유천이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정비사업은 피해가 발생한 주거지와 농경지 등의 지역에 대한 침수 방지 대책이에요. 행정안전부 재해예방사업비를 지원받아 유천배수 펌프장 시설 용량을 확대하고 군문배수 펌프장과 유수지를 신설하는 이 사업의 실시 설계는 80%가량 완성됐어요. 평택시 발전을 위한 시민소통 행사를 22일 평택상공회의소에서 개최했어요. 평택시 신규대학 설립 및 대학 유치의 전망과 과제라는 주제로 토론회를 진행했는데요. 코로나19 상황을 생각해 약 100여 명만 제한적으로 참석할 수 있도록 했어요. 평택대학교 교수는 평택의 대학 육성과 환황해권 해운, 항만, 물류 전망을 주제로, 경기개발원 박사는 브레인시티, 대학 설립 가능한가를 주제로 토론회 취지를 밝혔는데요. 토론회에서는 평택시의 대학 유치 가능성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어요. 평택시의 무궁한 발전 응원할게요.
20일 경동인재개발원 대회의실에서 평택시 사회복지협의회 창립 20주년 기념포럼이 열렸는데요. 포럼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 지역복지 어디로 가야 하나라는 주제로 진행됐어요. 평택시는 23일 서울역 KTX 공항철도 회의실에서 청년정책자문위원회를 개최했어요. 정장선 시장과 평택시에 살고 있는 청년 등 20여 명은 청년 일자리 창출 방안과 정책에 대해 논의했어요. 2020년 하반기 여성특화 직업교육훈련 교육생을 모집하고 있어요. 신청 기간은 8월 3일부터 8월 14일까지인데요. 신청자가 많으면 빠르게 마감될 수도 있으니 서둘러 신청해주세요. 오피스 회계사무원, 방과 후 공예 강사, 치매 예방 트레이너, 수납 전문 가정관리사 양성과정을 신청받고 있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아래 평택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로 문의주세요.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예요. 다음 이 시간에도 알찬 뉴스 가득 준비해올게요. 안녕!